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보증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사천만 원 초반대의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만나봐 주시고요. 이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귀하디 귀한 오인승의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전국 어떤 차량과 비교해도 정말 깨끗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유리막 코팅 해놨습니다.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Adaptive full 엘이디 라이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일칠구 다람쥐 다에 육육칠육 번, 차량 번호 육육칠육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휠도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해놨고요. 거기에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어, 고객님들 타시는데 편안한 승차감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타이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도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타이어 교환도 없이 돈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H트랙, 전자식 사륜이라서 더욱더 눈이나 비에 강합니다. 안전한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크롬 몰딩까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앞에 쪽이나 옆에 쪽 아무데도 교환이 없습니다. 하지만 뒤에 트렁크 lid 뚜껑, 요 뚜껑 하나와 풀, 트렁크 플로어, 거기에 이 리어 패널 딱 요거만 교환이 있습니다. 요 세 개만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만약에 침수차이거나 킬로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까지 해드리니까 믿고 오셔도 좋고요. 아니면 탁송 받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보증도 남아있고요. 어, 보증 남아있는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귀하디 귀한 오인승의 차량을 사천만 원 초반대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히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속 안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하게 검정색의 스티치 흰 색깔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정말 고급스러운 시트입니다. 이쪽에 리어 후드 있고요. 이쪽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밑에 쪽에는 보라 색깔로 제가 ambient light를 설정해 놓았습니다. 이 색상도, 어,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 바꾸시면 되실 것 같고요. 팔걸이 쪽 정말 깨끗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으니까, 어, 놀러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차량 타시고 드라이브 하실 때, 어, 언제 어디서든 좋은 음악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더욱더, 어, 보험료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할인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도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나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이쪽에는 제네시스, 어, 엠블럼이 각인돼 있고, 어, 격자 무늬의 파이핑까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스티치까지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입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스물두 가지 허리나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으로 인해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 한번 보조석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요. 거기에 메모리 시트나 ambient light 그리고 리어 후드와 함께 밑에 쪽에 팔걸이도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천정도 정말 깨끗하게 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구만 구천삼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신차 보증이 아직 엔진 미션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네, 프레스티지 중에서 엔진 미션 포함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중 정말 전국 최저가니깐요. 빨리 만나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대화면 내비인데요. 터치스크린까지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고객님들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밑에 쪽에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heater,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돼 있습니다. 또 밑에 쪽에 가시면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돼 있고요.
디아이에스 있습니다. 하고 열선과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있어서 추운 겨울이나 따뜻한 여름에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뒤쪽에도 시트가 이렇게 스티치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 오 인 시트인데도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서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쪽도 고스트 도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닫아놓으면 쭉 빨아들이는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틴팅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에서 밖은 잘 안, 잘 보입니다. 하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차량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존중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중 차음유리이기 때문에 방음까지 뛰어나서 속 안에서 비밀 대화 많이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네, 프라이빗한 전동 커튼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렇게 흰색깔 스티치와 함께 리얼 우드, 거기에 메모리 시트 있고요. 밑에 또 엠, ambient light가 보라 색깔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 깨끗하고 팔걸이 밑에 쪽 보시면 이쪽에 보호 필름입니다. 아직 보호 필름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있습니다. 하고 듀얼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다른 등급에서는 어, 이 듀얼 모니터도 이백오십만 원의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가능한데 이 차량은 어, 장착이 되어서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 쪽 시트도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네, 앞에 시트처럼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나 메모리 시트, 팔걸이나 이렇게 어, 리얼 우드까지 완벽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이쪽에도 파우더 거울까지 있어서 더욱더 뒤쪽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오 인승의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동 시트가 있어서 뒷좌석 시트를 앞으로 뒤로 혹은 등받이를 조절하셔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프로토 에어컨이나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또 위에 쪽에 이 열 송풍구와 함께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여러분들, 어, 편안하게 좋은 차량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이젠 나 혼자만의 차량이 아니라 가족 모두 내 친척과 친구분들까지 생각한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을 타보시기 바랍니다. 보증이 남아있는 사천만 원 초반대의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량, 거기에 가격까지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만나보시고요. 어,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도 저렴한 금액으로 엄선하고 엄선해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만 골라서 말씀드릴 것을, 어, 약속드리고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한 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 중에는 귀하디 귀한 오인승의 차량이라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실내도 깨끗하고 실외도 깨끗합니다. 네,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까지 끝내놓은 차량이니까 더욱더 믿고 봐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음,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입니다. 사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